2020년 다이어트 계정을 시작한 후 저는 27kg를 감량했었어요. 그때는 7개월 만에 120에서 94kg까지 감량했었는데 어느새 저는 130kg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게 불과 작년 3월의 얘기입니다. 아, 이대로 안 되겠더라고요. 3월 동안 야금야금 혼자 살을 빼다가 4월 29일 다시어트를 선언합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는 얘기 다들 들어보셨죠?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솔직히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는지 머리는 알고 말로도 할 수 있지만 몸으로 실천한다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저는 술도 좋아하고 가리는 음식이 진짜 한 개도 없는 뭐든지 다 잘 먹는 인간이거든요. 약간 자화자찬일 수도 있지만 먹는 것도 잘 먹고 웃기고 잘 놀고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이 끊이지 않는 편이기도 해요. 심지어 사주에 먹을 복까지 있다니까요. 이런 제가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겠죠? 그래도 해야지 뭐 어떡해. 내가 하겠다고 했는데. 저는 이번 생에 마지막 다이어트 이런 거 저한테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평생 다이어트하고 살아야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일상을 남기고 기록하는 길을 선택한 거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변화할 저의 모습을 구독과 팔로우를 하시고 지켜봐주세요. 여러분도 저랑 같이 그냥 한번 해보세요.